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준비해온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뭘 할지는 저도 몰라요. 아니요, 좀 알긴 해요. 뭘 할지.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각인가? 별은 아니고요. 평타 한 방에 싹둑하는 요네라고 어마어마한 게 하나 있긴 하거든요. 신기루가 이거일 때만 가능해요. 처형자의 검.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이템 트리가 주검이 필요해요. 아, 근데 주검 너프돼서 거학도 좋습니다. 다만 지금 템이 좀 이러니까 저는 주검으로 가고, 이후에 구인수 이런 것보다 그냥 제가 극딜을 넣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보시면 기가 막힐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조개 껍데기 저거 먹으면 좋습니다. 요네로 완벽. 자, 이렇게 되면 지금부터 조금 딜이 나와요. 이렇게 넣고, 그래도 전사한테 이걸 주는 게 좋기 때문에. 근데 얘보다 올라프 주고 싶은데 잠깐 더해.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딜이 진짜 셉니다. 전사랑 합치기 때문에 정말 제가 농담하는 게 아니고 평타 한 방에 천 이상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친구도 나중에 한두 방 컷. 그래서 구인수는 필요 없습니다. 오늘 컨셉은 이제 서걱서걱 낭만검사 이런 요네이기 때문에 나약한 구인수 같은 거는 필요하지 않아요. 일단 템 먹어보겠습니다. 버려주고요. 갑옷 검 하나 나와주는 게 좋긴 한데 검이나 곡궁. 그리고 이코스테인 수호자로 좀 바꿔줄게요. 잠깐 더해. 뭐 수호자들은 삼성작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렇게 막 필요가 없고, 이거 연운을 정손 쪽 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아무리 서걱서걱이라곤 하지만 아 이거 템이 좀 그 피업이 없으니까 살짝 그렇긴 한데요. 수호는 하나 줄까 그래도? 일단 증강체를 보겠습니다. 어? 아 이건 가야돼. 이건 못 참아. 찬구? 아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나약한데? 아 저 이런 거 싫어하거든요. 차라리 지크를 먹고 흡혈이랑 같이 준다? 나약한 구인수 버리고? 좋다. 너무 나약한 것 같아요. 일단 업해서 누구 할까? 쉔? 쉔도 어차피 전사긴 하니까 아직은 좀 맞는 중. 올라프 일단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돌려서 요네 이성만? 헐? 이건 좀 의외긴 한데 뭐 올라프도 일단 신기록 가지고 있긴 해요. 아 근데 올라프보다 요네가 장점인 게 일단 템 세 개를 자유롭게 쓸 수도 있고, 무엇보다 얘는 평타 한 번에 이제 마딜까지 있어서 사실상 그 방어력이 높은 친구를 상대해도 좋고 용발을 가진 친구를 상대해도 좋아서 요네가 맞는 것 같습니다. 곡궁 가져가겠습니다. 거학재료. 아니 근데 진짜 이성은 찍어야 되지 않나 이제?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되는데?
별나리오? 됐다. 올라프 삼성은 일단 좀 패스. 너무 비쌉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이성이라 다를 거거든요. 그리고 찬란한 지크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공속이 좀 빠르다는 거죠. 자, 방금 보셨나요? 이게 지금 사신기루라 상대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갔을 때 어, 이게 적용이 되는 건데 팔신기루가 들어가면 백 퍼센트로 바뀌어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검 한 개? 아이고, 검! 어? 검! 이러면 덧발토? 수은 같은 템? 덧발로 커버한단 마인드. 그리고 좀 돌려서 찾아야 되거든요? 아, 요네 이거 혹시 뭐 가출했나요? 내가 뭐 서운하게 한 거 있나? 인간적으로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요? 올라프 삼성을 안 본다? 진짜 좀 고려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때려! 때려! 그렇죠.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죽는 거예요. 여기도 지금 저 앨리스 제가 거학이 없어서 약간 까불고 그러는 거지 저거 못 까붑니다 나중에. 그리고 공속도 지금 찬란한 지크 때문에 야무지긴 해요. 어, 체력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요렇게 딜 살벌하죠? 굉장히 귀엽습니다. 귀여워요. 대장간? 아니면 환각? 어, 이거는 좀 많이 고민되는데 대장간에서 중무 같은 거 있으면 매드무비 찍거든요? 안 죽어서? 찍자. 매드무비. 약간은 좀 나약한 템이긴 한데 받는 피해량 오십 퍼센트가 진짜 커요. 그리고 이후에 거악 한 개 들어가주면 깔끔. 지금 매드무비 각이 나왔거든요? 흡혈도 중무에 요거 찬란한 지크에도 흡혈이 있어가지고, 어이구 볼베! 기병 볼베죠? 오, 너무 달콤해요 진짜. 이 친구? 지금 방마저 보이시나요? 엄청 높은 거? 속삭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니, 아니 이거 사백 대는 좀, 아 이건 좀 쉽지 않은데? 아니 오기병 대 전설 볼베? 저게 요즘 유행하는 기병을 먹이는 전설 볼베 덱이죠. 원래는 기병까지 볼베한테 주는 건 아니지만 저쪽은 기병을 많이 먹어서 넣어준다 봅니다. 어? 이번엔 보여주려나? 여기 다테이긴 한데. 자, 보여줍니다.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야 돼요. 죄송해요. 사신기로라서. 오오! 하지만 사신기로라도 오십 퍼센트 밑으로만 떨어지면 야무지다는 거죠? 근데 여기 다텐 니달리라. 보라. 검 못 먹었으니까 장갑이라도? 혹시나 이거 나중에 라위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이걸 만들면 안 되고요. 제가 생각해봤는데 거학을 만들어서 볼베를 때리는 게 가장 달콤할 것 같아요. 가봅시다. 가자. 그리고 아까 보니까 볼베 너무 땡땡해. 라위 추가요. 그리고 이후에 용발의 정손? 저는 정손이 지금 좋을까는 잘 모르겠는데 용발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얼심? 얼심 괜찮겠다. 그리고 아직은 이성이라 조금 쫄아 있을게요. 보여주나? 잡고! 와, 진짜 세다. 확실히 오십 퍼센트 밑으로만 내려가면 센데. 아이고, 약간 망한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아. 다음 판으로 가자. 여기서 안 나오면 지지요. 돌리자. 이제는 더 맞을 순 없어서 저도 몸이 아픈지라 요건 안 잡겠습니다. 같은 이 코스트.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야, 나와줄만 하지 않아? 아니, 정면으로 가겠습니다. 이성이지만 저의 깡따구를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어, 같은 타겟팅 하고 있네 이번에. 오십 퍼센트까지만 떨어져줘. 그렇지, 떨어졌다. 자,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단단한 볼베도 버틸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래가지고 언제 맞춰 이거? 육십, 아, 팔신기루를? 팔신기루가 안 되면 의미가 없거든요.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다 이제. 한방 컷. 누누가 먹었죠? <laughs> 아니 이게 누누덱이 아닌데. 아, 세네. 어, 이거 팔 레벨 야스오까지 어떻게 찾아? 이렇게 안 나왔는데? 일단 가보긴 하겠습니다. 이번에 여기만 할 차례거든요? 정면으로 갑니다. 제가 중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겁낼 필요가 전혀 없어요. 어? 근데 이러면 탈론이 공을 얘한테 쓸 가능성 높은데? 어? 다행이다. 오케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만 떨어지기만 해. 맞으면 죽어요, 맞으면. 천이백. 데미지 자체는 잘 나오고 있죠? 솔라리라도 먹을까? 잘못 먹었습니다. 제가 멘탈이 좀 터져서요. 이렇게. 와, 이거 어떻게 버티냐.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궈야 되는데 떨궜다. 보여줘 이제. 썩어! 아, 서걱딜 진짜 좋은데. 아, 썩어! 썩어! 딜 잘 나온다. 와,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기만 해. 너 죽었다 그러면. 어, 너 죽었다. 일 대일 덤벼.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방금 보셨나요? 천팔백 넘게 들어간 거? 물리딜만? 저 친구가 저한테는 가장 맛있는 친구거든요. 일 등도 되게 맛있겠다. 여기 엄청 세 보이긴 하는데. 참교육 들어가겠습니다. 나저나 이건 또 다이아를 언제 찾나? 템 팔까? 그래, 너 삼성이어봤자 뭐 되겠어? 냉정한 판단. 이거 팔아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팔길 잘했어요. 안 그랬으면 돈이 많이 부족했을 거거든요. 무대 레오나? 너해. 이게 이번 신기루는 무대 효과가 많이 적어서 떠걱. 그렇지. 와, 딜은 진짜 어마어마해. 딜만. 떠걱 썩억 썩억. 좋아. 딜은 진짜 어마어마하다. 다이아 나오긴 했는데 팔 렙에 들어가거든요. 제가 진짜 한번 봐줬습니다. 근데 이제 안 봐드려요. 가자. 칠신기로 가자. 이러면 왼쪽으로 갔을 거고. 그렇지. 하고 들자. 지금 칠신기로라 그래도 칠십오 퍼센트만 돼도 이렇게 녹죠? 바로 컷! 자, 이렇게 앞라인이 죽어버리면 뒷라인도 그냥 툭툭 치면 죽죠? 그렇지. 아, 너무 세. 한 대만 더. 그렇지. 나이스. 꿀꺽. 냐미. 어? 아니, 큰일 날 뻔했잖아. 여기서 야스오. 그렇지. 암살 야스오. 뭐 암살 시너지는 없지만 만들고, 이번에 여기 만날 차례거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서걱서걱. 기다리죠? 서걱! 그렇지! <laughs> 아, 아, 이거 하려고 지금까지 기다렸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전투가 뭐 그냥 한 칠 초면 끝나버리죠? 근데 하이라이트는 이게 아니에요. 어? 아, 여기 니달리가 이기면 안 되는데? 저 볼베를 때려주는 게 오늘의 하이라이트거든요. 그 기병 볼베. 여기가 이기네? 다테 장인인데? 요즘 다테 쓰기가 어려워서 잘 안 쓰긴 하는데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쓰는 거. 오, 용을 여러 개 써가지고 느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야스오를 왼쪽으로 보낼까요? 이거 혹시 도망갈 수 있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이러면 이거는 야스오로 그냥 잡고 일단 바로 서걱하겠습니다. 서걱! 회피만 안 뜨면 뭐 그냥 꿀꺽이죠? <laughs> 어떡할 건데 이거 너무 세죠? 자, 그리고 이쪽 볼리베어도 지금 저 만나서 당황할 거예요. 어, 근데 볼베 좀 버틴 것 같다 방금? 그리고 이번에 야스오랑 요네를 한 방향으로 보낼게요. 그리고 지금 볼베 삼성이 됐는데 no problem. 이 야스오를 요네 쪽으로 보내주는 순간 게임 터져버려요. 템 갈고 마지막 전투 과연 이걸 잡을 수 있을지. 바로 컷. 음, 들어와. 일 대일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요. 편하게. 음. 툭! 툭! 그렇지! <laughs> 아, 상당히 단단했지만 이 요네 앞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이고, 기병대 귀엽다. 방마저 뭐 한 이삼백 대 나오는데 커트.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처형자 요네 한번 해봤는데 중무가 너무 아쉬웠네요. 나약한 템 말고 거악으로 한 번에 썰었어야 됐는데 그래도 뭐 좋았습니다.